우리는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오직 양심에 따라 법을 집행하는 공정한 경찰이다.
동료 어른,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전국의 경찰관, 해병, 그리고 경찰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참으로 멀고 먼 길을 돌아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이 자리에 오기까지 심려를 끼쳐드렸습니다. 모든 허물은 저희 부덕의 솜씨입니다. 앞으로 겸허한 마음으로 국민과 동료 여러분의 뜻을 받드는 경찰청장이 되겠습니다. 국민들의 평가는 아직도 저조한 실정입니다. 모두가 한결같이 경찰의 질적 성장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한층 더 정직하고 정의로운 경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민생 치안과 법질서 확립은 물론 칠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지이십 정상회의도 반드시 성공시켜야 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치안행정의 패러다임을 획기적으로 바꾸고자 합니다. 경찰 편의주의적 사고에서 과감히 벗어나 조직 운영의 중심축을 국민 우선, 현장 중심에 두겠습니다. 국민과 현장을 염두에 두지 않고서는 그 어떠한 정책도 공염불에 불과합니다. 현실에 대한 치열한 고뇌 없이 더 이상 맹목적, 획일적으로 일해서는 안 됩니다. 책상머리 계획설은 사라져야 합니다. 안팎의 치안 문제를 정확히 진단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한 경찰활동을 펼쳐나가야 합니다. 국민과의 최접점에 있는 경찰관들도 자기 주도적으로 일을 해야 합니다. 시켜서 하는 일은 재미도 없고 속도감도 나지 않습니다.
업무에 대한 열정과 상상력으로 자율과 창의를 꽃피우고 조직의 경쟁력을 높여주기 바랍니다. 또한 경찰은 인권의 일차적 보루가 되어야 합니다. 제이, 제삼의 양천서 사건은 더 이상 있을 수 없고 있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가장 경찰다운 경찰은 가장 인권에 충실한 경찰관입니다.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경찰관입니다. 과잉수사, 무분별한 검문검색, 과도한 물리적 동원은 모두의 피로를 가중시키고 업무 효율을 저해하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경찰 개혁에도 가일청 속도를 냅시다. 한국 경찰의 이미지와 신뢰를 훼손하는 부정적 요소를 말끔히 걷어냅시다. 저부터 달라지겠습니다. 소통하는 경찰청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입니다. 자신의 입장과 처지에 집착하기보다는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며 따스한 기운이 차오르게 해야 합니다. 밝힐 것은 밝히고 알릴 것은 알림으로써 함께하는 쌍방향 치안, 속 시원한 소통 치안이 시대를 열겠습니다. 조직의 화합을 위해서라면 틈나는 대로 현장으로 달려가서 쓴소리, 단소리 구분 없이 열심히 듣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